광주에서 촉망받는 한 IT기업이 법원에 기업회생을 신청했습니다. 정부의 R&D 예산이 줄고 예산 집행도 늦어지면서 유동성 위기를 겪은 건데요. 윤석열 정부에서 R&D 예산이 4조가량 삭감된 여파가 지역 중소기업의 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매출 700억 원대를 기록하는 등 유니콘 기업이 될 것으로 기대받던 광주의 한 IT 중소기업입니다. 이 업체는 공공 IT 사업을 통해 성장해왔지만 올해는 정부의 예산 집행이 늦어지면서 유동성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결국 자금난을 이기지 못하고 지난달 28일 법원에 기업 회생을 신청했습니다.
최초에는 저희가 100억을 준비하고 계약을 이제 사업 수주를 해왔는데 1년 지나고는 이제 그 금액이 한 30% 삭감돼서 이제 요청 계약되는 경우가 있죠.
광주의 한 디자인 업체도 정부가 최대 5년간 약속했던 지원금을 갑자기 줄이면서 된서리를 맞았습니다. 미리 필요 인력을 고용하고 연구개발에 착수했다가 되려 어려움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1년에 지금 15억짜리거든요. 지금 3, 4년대도 한 3, 4억이 줄었고, 그다음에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40%대가 줄어버리니까.
정부가 올해 R&D 예산을 지난해보다 4조 원가량 줄이면서 그 여파가 산업 현장에 고스란히 전가되고 있습니다. 광주의 경우 중소벤처기업부 지역산업육성사업으로 지원받던 R&D 예산이 110억에서 60억으로 크게 줄었고 대상 기업도 절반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정부의 R&D 예산 삭감으로 관련 지역 기업들의 어려움이 커지는 등 곳곳에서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KBC 박성호입니다.